벚꽃이 활짝 핀 따스한 봄날, 광나미 선바구산에 산취나무를 뜯으러 올라왔습니다. 지금은 사월 중순인데 벌써 들녘은 푸르름으로 변해가고 고사리를 끌으면서 이렇게 난 취나물도 같이 추워가고, 여기는 참죽나무인데 작년에 심었는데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. 이 참죽나무 이파리를 따가지고 요리해 먹으면 굉장히 맛있죠? 고사리가 통통하고 이쁘게 올라왔습니다. 이 산취나물이 계속 자랄 수 있게끔 유지시켜 주려면은 그 숲속을 만들면 안 되고 이렇게 잡목을 베어 가지고 양지를 만들어 줘야 된답니다. 지금 여기에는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밤나무를 심었다가 밤나무를 일부 베어내고 돌배나무를 심었습니다. 그리고 일 년에 한 두 번쯤 이렇게 바닥에 풀을 베어주고 잡목을 제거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늘이 지지 않는 양지가 만들어지는데, 이런 곳에서 취나물이 잘 커요. 고사리도 잘 크고, 여기 보시면은 이게 우산나물인데 음 좋아요. 우와, 이 취나물 통통하게 잘 올라옵니다. 이걸 오늘 끓여가지고 맛있는 취나물 요리를 해봐야 쓰겠습니다.